로버트 missionary 나자리오, 우리 이정은 집사님, 네, 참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을 저는 이정은 집사님을 볼 때마다 네, 느끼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
네, 잘하고 잘못하고가 크게 문제가 아니에요.
sure.
네, 얼마나 그 사람의 심령에 네, 순종하는 마음이 있는가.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8장입니다. 네, 사도행전 8장은요. 이렇게 이제 그 초대교회의 큰 그림의 모습이 보입니다. 스데반의 네, 순교로 말미암아서 네, 사도 네, 8장 1절에 그날에 네, 그날이라는 것은 바로 스데반이 순교하던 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핍박이 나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네, 이 흩어짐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교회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우리가 사도행전 1장 8절을 한번 보시면, 네, 예수님께서 이제 떠나시기 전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아멘. 아멘.
예수님이 떠나시고 난 후에도 네, 이 네, 오순절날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은 네, 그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이제 예루살렘에만 네, 예루살렘에 그 모여서 거기서 이제 그 교회 사역을, 교회 부흥을 일으키는데 네, 떠날 줄을 몰라요. 예수님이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이제 부흥이 됐으면 네, 유대와 사마리아로 이제 떠나가야 되는데 네, 그 계기를 스데반을 통해서 이제 이루어 주십니다. 네, 4절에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네, 이 4절이 일어나기 전에 네, 사울이라는 청년이 등장을 합니다. 이 사울이 어떻게 스데반의 순교 후에 어떠한 핍박이 일어났느냐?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네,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 이 사울이라는 이 청년은요, 네, 이 사람은 네, 이교도도 아니고 네, 그 사울이 왜 이렇게 그 예수 믿는 자들을 네, 이렇게 진멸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냐면요. 이 사람은 오직 하나님밖에는 몰라요. 오직 유일사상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일어나는 것을 못 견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울이 그 초대교회의 스데반의 순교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이 사울이 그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는 그러한 일을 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사도 외에는 모든 제자와 네, 모든 성도들이 집사들이 다 이제 흐트러져서 이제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필립 집사가 이제 사마리아 쪽으로 갑니다. 이때에 네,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지는 흩어짐을 계기로 해서 복음이 유대와 사마리아에 증거되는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바로 이 스데반의 순교는 예루살렘에 있는 초대교회의 새로운 또한 전환기를 맞이하게 했으며 화가 복이 되게 하듯이 이 핍박과 네, 박해가 교회에 일어났을 때 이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확장이 되어지는 네, 기독교의 네, 이방 교회가 이제 일어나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음을 봅니다. 네, 16절에 보면요. 네, 16절을 보기 전에 12절에 빌립이 하나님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저희가 믿고 남녀가 다 침례를 받으니, 네, 이 빌립이요 굉장히 아주 그냥 왕성하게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모습을 봅니다. 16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네, 침례를 받을 뿐이로라. 네, 이 말씀을 들으면요 조금 의아하죠. 네, 예수를 믿고 네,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았는데 왜 아직 성령이 임하시지 않았는가? 그러나 우리가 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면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네, 외적인 네, 성령의 이 충만함을 네, 아직 네, 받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예수를 믿었을 때 예수님이 누굽니까? 예수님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삼위일체로 하나로 일하시는 내 아들 예수를 믿을 때 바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을 우리가 네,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데, 그러면 왜 이때에 네, 성령이 내리신 일이 없고 이러한 단어가 왜 네, 있습니까? 그것은 네, 외적인 성령의 충만한 네, 그 기도하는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네, 성령님이 어떠한 분이시라는 것을 네, 인격적으로 알고 믿음으로 그거를 받아들이는 그 과정을 지금 말씀합니다. 그러면 네, 과연 성령의 네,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꼭 이제 이때에 그러니까 사마리아에 네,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것을 들은 네, 예루살렘 교회가 베드로와 요한을 이제 파송합니다. 네, 그때에 이 베드로와 요한이 네, 안수하여 기도함에 성령이 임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꼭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안수 기도를 받아야 하는가? 네, 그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 이 과정인데, 네, 정말 갈급하게 네, 내가 안수 기도를 받아서라도 내가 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내가 방언을 말하기를 원한다 하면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나 우리 성령님은 네, 꼭 사람의 손을 빌어야만이 임하시는 것이 아니라 네, 하나님의 뜻이 계신 그 기도의 자리에는 성령께서 네, 충만하게 폭발적으로 그렇게 그 인격적으로 믿음으로 성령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임하시는 네, 오늘의 우리들은 네, 안수기도 안 받았어도 네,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네, 이러한 것들은요, 네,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거, 성령의 내주, 네, 임재하심, 이러한 것에서는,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잘 깨달아 아시기 바랍니다. 빌립이 이제 이제 그 빌립이 예루살렘에서 이제 내려가는 길에 네, 에디오피아 사람, 네, 에디오피아 여왕 간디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큰 권세 있는 내시가 예루살렘으로 네, 예배하러 이 내시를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이제 그 빌립을 전도자로 이제 세우셨는데, 네, 누구를 지금 이제 전도를 하고 있냐면 그 에디오피아라는 네, 아프리카의 한 나라인데 이 사람이 굉장히 권세 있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예, 얼마나 이 사람의 믿음이 신실했으면 예루살렘으로 이제 예배를 드리러 가는 중이에요. 그러나 이 사람이 네, 가는 도중에 구약의 말씀을 읽는데 네, 그 이사야서 53장을 지금 읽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뜻이 무슨 뜻인지 이사야 53장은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잘 표현한 네, 그러한 예언의 말씀인데 네, 이것을 읽으면서 네, 그 깨닫지를 못하는 이게 도대체 누구시냐. 사지로 가는 양과 같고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어린 양과 같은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 너무나 너무나 궁금한데 성령께서 네, 이제 빌립을 붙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 빌립이 네, 이제 그 입을 열어 네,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네, 이 복음을 듣고 마음에 이제 감동을 받아 침례를 받게 됩니다. 빌립이 누구입니까? 빌립은요, 사도도 아니에요. 네, 집사예요. 집사지만 네, 성령이 충만하면은 이렇게 하나님의 일에 적극적으로 네, 침례받고 싶은 사람, 우리가 선교지에 갔을 때 목사님은 안 가시고 집사들만 갔는데 아, 침례를 받아야 될 사람이 있어. 침례 주는 거예요. 직분이 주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충만한 자가 네, 침례를 줍니다. 네, 그래서 빌립이 침례를 주고 네, 이제 물에서 올라올 때 네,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갔다고 했습니다. 그가 여러 성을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의 복음이 증거되는 거. 네, 우리가 31절에 보면요. 지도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말씀이 준비가 되어서 그 말씀을 풀어줘야 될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이거. 그래서 우리가 가르치는 자도 돼야 되고 침례도 줄 수 있으며 우리가 네, 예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네, 무엇을 우리가 꺼리끼며 뭐 장소를 우리가 가리겠습니까? 그래서 항상 우리는 말씀을 가르칠 준비가 되어 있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네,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사도행전 8장에 네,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네, 교회가 이제 박해를 받고 핍박을 받을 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네, 은혜의 역사, 유대와 사마리아로 이제 복음이 전파되는 네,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네, 교회가요 평온하고 잠잠하면 그것이 꼭 좋은 것이 아니에요. 네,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땅끝까지를 증거가 돼야 되는데 이러한 네, 계기를 통해서 네, 더욱더 주님의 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위해서 힘쓰시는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 특별히 빅토빌에 이제 그 사역의 문이 열렸는데 네, 이것이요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큰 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큰 짐을 통해서 우리가 한 걸음 더 업그레이드 되는, 네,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그래서 빅토빌의 사역을, 네, 정말 믿음으로 우리가 한 마음으로, 네, 그렇게 그 빅토빌의 사역을 향해서 전진할 때 이제 50개 주를 향한, 네, 먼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큰 부흥을 일으켰듯이 아버지 밥상교회 이러한 큰 프로젝트를 통해서 50개 주 사역의 문을 여시는 비전을 아버지 밥상교회 주셨습니다.
아멘.
We are 1000 missionary.
We are 1000 missionary.